안녕하세요. 두 아들을 둔 아빠 두손파파입니다. 이 영상은 2020년 9월 8일 화요일인 오늘 국내 증시가 어떻게 끝난지 설명하고 관련 이슈는 뭐가 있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플러스 0.7% 상승 마감했습니다. 여전히 외국인과 기관은 팔았고요. 삼성전자가 최근 버라이즌으로부터 받은 수주 소식하고 미국이 SMIC까지 제재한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시장에서는 삼성전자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할 거라고 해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막판에 힘이 빠지면서 마이너스 0.07% 하락 마감했습니다. 역시나 외국인과 기관이 다 팔았고요. 정부에서 뉴딜펀드, 뉴딜지수 얘기가 나오면서 관련주들이 난리도 아닙니다. 우리는 테마 쫓아다니지 말고 어쩌다가 테마에 걸려가지고 급등하면은 재수 하면서 좋아하는 걸로 만족합시다. 오늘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는 136명으로 나왔습니다. 어제보다 증가하기는 했지만 이 정도는 시장에서 무시하는 것 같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여전히 1180원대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환율은 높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 코스피나 코스닥 지수가 세게 올라가려면 환율이 1180원 아래로 내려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왜냐하면 외국인은 환율이 내려갈 때 환차익을 볼 수 있기 때문이고, 지금까지는 동학개미의 힘이 대단했지만 앞으로 코스피가 3000포인트, 코스닥이 1000스닥이 되려면 외국인의 힘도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환율 외에 체크할 것들이 많지만 환율이 1180원 아래로 내려오는지 확인하면서 대응하시면 투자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오늘 시황 브리핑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기분 좋은 저녁 되시고 도움이 됐으면 구독과 좋아요. 안녕!